안녕하십니까, 홍코치입니다. 오늘은 팀 에이원 이도왕 선수랑 어깨 운동을 어, 하려고 합니다.
네.
우리가 오랜만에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작년 우리가 칠월 푸컬 전에 한번 하고, 그리고 처음인 것 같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쭉 보니까는 진짜 오랜만에 방송 촬영.
아, 방송 촬영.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은 우리 매, 매주 하지. 일 년 만에 동작이 변화된 것들, 그 다음에 몸이 좀 좋아진 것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인사를 안 했네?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이캔도왕 이도왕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네.
어, 유튜버.
어, 유튜브, 아, 맞다. 저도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일 년 됐는데 한 육천 명 다 돼가지.
어, 팔천 명입니다.
팔천 명! <gasps> 엄청 빨리 오르네. 잘 됐으면 좋겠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동환 선수 어깨 운동을 한번, 시즌이기 때문에 시즌용 네, 어깨 운동을 한번 할 테니까 또 시즌이신 분들 좀 참고하시고 동작에 대해서 또 참고하시고 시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자.
네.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이 머신도 다 생긴 대로 움직이셔야 되고 생긴 대로 어, 각도를 파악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 등받이와 이 궤도의 움직임, 이렇게 살짝 앞에 되어 있거든요. 수직 방향으로 움직이지만 얘가 누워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앞으로 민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전면 어깨가 좀 많이 되는 거고, 여기서 가슴만 좀 잘 세팅해주고 해주면은 큰 문제는 없어요.
네. 네.
그렇지. 늘어나는 것만 잘 신경 쓰죠. 어, 많이 늘어난다. 어, 많이 내린다가 아니고 많이 늘어난다. 많이 늘어나면 많이 내려가지긴 해. 그렇지. 어, 그 쓰여지는 근육이 전면 어깨가 많이 되게 쭉. 그렇지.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더. 오케이.
와우.
그러니까 고개를 꼭은 아닌데 도왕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구간을 잘하잖아.
네.
그럼 조금 더 넓게 움직이는 게 좋으니까는 그걸 써주는 게 좋아.
네. 네.
살짝.
아, 네.
시작부터 클피를 뛰고 싶어 해서 나랑 얘기했었잖아.
네. 네.
뭐 클피를 하고 싶은 건 저는 하라고 했어요. 하체 모양도 이뻐서. 하체를 좋아지긴 했는데 내 기준에는 지금 경쟁자, 프로 qualifier 나가는 선수보다는 아직 작아.
네.
근데 또 그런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증량이 상체 하체가 올해 엄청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클피 나간다 생각하니까 하체 운동의 역치가 높아져서 그런가 상체도 따라서 좀 많이 커지더라고요.
오. 어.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생활 패턴도 너무 지금 바디빌더 화가 더 잘 됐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는 좀 물어볼 수 있는데 작년에 몬진 때 평소 헬스장에 있던 좀 몸 컨디션이 아니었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너무 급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좀 가정에서 좀 너무 많은 운동과 또 너무 적은 칼로리를 먹다 보니까 몸이 좀 많이 골아 있었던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코치님이 계속 운동 좀 쉬고 많이 먹으라고 했는데 막상 이게 제 일이다 보니까 이게 코치님 말 안 듣고 제 혼자 이게
맞아요. 그래서 코치 말을 들어야지.
아,
근데 요즘엔 잘 듣고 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마지막 두 개, 하나 더.
오케이.
와우.
그 힘들 때 순간 이 상체를 딱 정렬하면서 너무 좋아.
네. 네. 아, 네네.
예전에는 발로만 세게 밀었더라고 했던 게 있었는데 지금은 얘를 딱 상체를 고정하기 위해서 발을 활용을 하거든.
<laughs> 네.
그게 완전히 바뀌어졌어.
맞습니다.
클래식 physique로 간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보통 기간이 얼마 정도?
어, 기간은 설기관한테 물어봐야. <laughs>
그만할 줄 알았어.
반응이.
아, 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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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네. 어, 호흡도 좋아. 일곱,
어,
여덟, 이어서, 이어서 해보자.
어,
이번에 이어서, 아홉, 두 개 더. 이어서 하나 더.
어,
오케이.
어.
오, 좋네.
와, 와.
엄청 탈 것 같은데?
네, 아우, 타는 느낌 납니다.
그러니까, 어.
네. 어우,
코치님이 생각하는 이도헌 선수의 강점이랑 매력은 어떤 거예요?
강점?
매력이야.
어, 몸에 대해서 강점은, 어, 밸런스가 좋은 거?
음.
그러니까 이제 키는 되게 딱 중간이잖아. 보통 딱 중간 키인데 몸에 대한 비율이 되게 좋아요.
네.
그 좋은 거 안에서 어깨가 아직은 좀 아쉬워요. 사람의 매력은 사람들이 조금 더 어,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 제가 못 가지고 있는 어, 그, 그런 캐릭터.
음.
저는 진중하지만 얘는 진중함이 일도 없는. <laughs>
한없이 가벼운 사람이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무, 아, 운동할 때는 또.
어, 깃털같이. 그러면 너 별명 하나 일 그램.
네? 일 그램이요?
어.
아, 일 그램은 제가 좀, 바디빌더인데 일 그램은 <laughs> 너무 경량급이라 가지고. 아, 네, 아닙니다.
자, 요번에 무게를 올렸으니까 매시브에서 이렇게 또 팔꿈치 보호대가 새로 나왔는데 증량했으니까 이거를 한번 도움.
네. 네. 네.
오늘 매시브의 도움을 받고, 너 스트랩 엄청 잘 쓰더라?
어, 네, 맞습니다. 매시브 스트랩 많이 씁니다.
어, 그러니까 어, 얘도 내가 선물로 줄 테니까 오늘도 사용하고 한번 잘 써봐.
등 운동할 때. 네. 아, 이거 진짜로 주는 건가요? 방송에 주, 주는 거 아니고. 컨셉이 아니고.
야, 내가, 내가 방송이니까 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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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소품, 소품.
아, 소품.
<laughs> 어, 아니,
근데,
이따 참고할 거예요.
어, 참고, 어, 계좌번호 보낼 테니까.
아, 네네네. 이거 주, 아, 그렇구나.
어. 아, 매시브에서 팔꿈치 보호대도 또 새로 나왔습니다. 아, 벌써부터 디자인이 아주, 아주 이쁘죠. 아, 이 동일한 디자인의 아이덴티티 너무 좋습니다. 자, 팔꿈치 보호대는 보호의 능력도 있지만 퍼포먼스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이 전완근을 지지를 해서 주먹을 세게 잡지 않아도 이 상태에서도 얹어져 있는 느낌이 확실히 강하게 되기 때문에 팔꿈치에 무리가 덜 가서 팔꿈치 보호가 돼요. 팔꿈치와 이 상완에 넣은 다음에 이게 전완근 쪽에다 이렇게 한 바퀴를 감아주시면 됩니다. 요 강도는 조금 더 세게 감아주시면은 좀 더 강한 지지력이 생겨요. 근데 너무 또 혈류 안 돈다 하면은 조금 더 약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운동 세트 사이에는 이렇게 요것만 이렇게 풀어주시고 잠깐 쉬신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 다시 세트 들어갈 때 간단하게 이렇게 X자 팔꿈치 뒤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감아주시면은 짧게 짧게 할 때는 무거울 때 이렇게 쓰셔도 되고, 요 매시브 팔꿈치 보호대 가격이 얼마냐? 놀라지 마십시오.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에 홍코치 십오 이 아이디로 들어가서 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엄청 오래 쓸 수 있는 아이템이라 매시브 팔꿈치 보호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이 업로드된 기준에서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댓글에 홍코치랑 같이 촬영을 했으면 좋겠다, 합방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선수나 유튜버 댓글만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무작위로 랜덤 해서 열 분께 개인 연락을 드릴 거니까는 여러분들 많이 댓글 참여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그 이렇게 또 섭외가 돼서 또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그런 방송이 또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이쁘잖아. 딱 그 블랙 화이트 딱, 딱.
아니, 제가 진짜 이거 처음 보는데, 처음 껴보는데 일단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응. 그지?
또, 또 제 착장이랑 또 느낌, 블랙팬서 느낌.
그러니까 블랙 화이트. 그러니까 둘, 셋,
어,
넷, 다섯, 어, 여섯, 일곱.
와, 우와,
자, 빠르게 세 개. 하나, 짧은데 둘, 오케이.
와, 오, 와, 어, 와, 와.
어, 좋았어, 좋았어. 어.
고향이 밑에 쪽이죠?
네, 그 경상남도, 경상남도 함안군입니다. 제가 배신자.
함안 인구 알아?
아, 함안인 거 알죠? 육만 칠천, 칠천.
육만? 그러면은 빨리 너가 함안 인구보다 팔로워 수를, 아니, 구독자 수를 늘려라, 네가.
오, 함안은 좀 가능할 수 있겠는데요?
어. 어. 그리고 함안 시장을 나가라.
서울특별시는 확실히. 어, 오, 오, 오,
함안, 함안 홍보대사.
<laughs> 함안 홍보대사.
함안, 함안은 수박이 맛있죠?
함안 홍보대사 좋다. 함안 홍보대사.
어, 짧게 한번 함안 소개 한번 할까요?
함안은 이제 수박이 맛있습니다. 진짜로. 네. 함안에 이제 뭐 축제에서 수박 빨리 먹기 대회 이런 것도 하거든요. 네, 어릴 때 거의 나가지고.
음, 음.
네. 네, 죄송합니다.
아직 방송에 관해서는
<laughs> 제가, 아니, 제가 뭐 어느 정도 멘트는 생각했는데 함안 물어볼 줄 몰라갖고, 함안 홍보에 <laughs> 아,
아, 좀 더 주시면. 아, 그럼 이행시 함,
한번 해볼까?
안.
아니다. <laughs>
오, 오, 괜찮았어요. 오, 괜찮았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약간 내용은 없지만 센스는 있는. 그죠? 내용, 그러니까 내용은 없는데 센스는 있는.
그 약간 톤으로 살리는.
<laughs> 그렇지. 척추랑 덤벨이 떨어지는 무게 중심 맞춰주고, 나이스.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옆으로 내려주고. 아까 쟤는 이렇게 하지랑 고관절에서 이렇게 정렬해서 이게 잘 됐지 마지막에 얘를 못 써. 얘가 더 안 써져.
아, 아, 여기서 마지막에.
어, 어, 그러니까 중후반부에.
네.
그러니까는 그거를 조금 더 해야 여기서 잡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짱짱하게 잡아야지.
아, 약간 이렇게 되는 게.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기지개 펴듯이 쭉 가슴을 열어버려. 둘, 조금 못 올라갈 수 있어. 정확하게 해야 돼. 셋, 넷, 자, 두 개 더. 하나, 힘 주면서 단축으로 올라가. 오케이. 올린 다음에 힘 주면 안 된다.
네.
지금 좋았어.
네.
음.
제가 매번 느낀 건데, 코치님 하면 빨리 틀리고, <laughs> 빨리, 빨리 지치고.
어. 빨리 털린다고? 어. 근데 그게 기준이 되면 좋지. 너 혼자 할 때도 똑같이는 안 되더라도 구십 퍼센트 비슷하게든 뭐 팔십 퍼센트 비슷하게든 비슷하게 해야지.
맞습니다. 네.
똑같은 자세에서 끝나게 개수보다는 어 그렇게 옆으로 어 그래 좋아.
네.
지금같이 끝나. 어 상체 정렬. 그렇지. 쭉, 셋, 넷. 그렇게 끝나야 돼. 서, 일곱. 비틀어지면 안 돼. 여덟, 아홉. 가슴 들고 있어. 내릴 때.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개 더. 자, 하나 더. 자, 오케이.
아, 하, 아.
오케이. 이거 이렇게 해봐, 이렇게. 그, 그, 그걸 잘하면 돼.
아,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힘드니까 습관이 안 돼서 그게 잘 안 되는 거지.
네. 네. 네.
그거를 내가 얘기하면 그거 생각해야 돼. 근데 다시 한번 해봐. 자, 하나, 둘. 그러면 다리를 힘을 안 쓸 수가 없어.
네, 맞습니다.
그지?
네. 발바닥 쪽에 딱 힘이.
무조건, 그러니까, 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네.
그거를 잘 하라고 하는 거야.
네.
어. 그냥 앉아서 그거를 하려고 하면은 안 나와. 동환이가 작년에 주, 준비했을 때 느낌이랑은 좀 어때?
아, 네.
지금?
매년 그냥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가장. 제가 더 재밌어진 만큼 더 몰두하게 되는 것 같아서 작년보다는 더 높은 각오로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I can do 재밌습니다.
음, 음, 음. 몸의 변화도는 좀 어때?
네. 팔이 확실히 코치님이랑 이번에 클피 나간다고 또 사지 운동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원래는 팔을 안 해, 별로 안 했다가 클피 준비하려고 지금 하체랑 팔을 많이 하거든요.
<laughs> 수업 때 했어. 네.
그러니까 이제 팔이 또 좋아져 버리니까는 어깨가 좋아졌는데 이게 비율이다 보니까 뭔가 좀 아쉽게 또 보이는 거야.
네. 어깨. 네, 맞습니다. 네. 피크 많이 생겼습니다.
막 금방 많이 좋아졌어, 그래도.
피크가 좀 생겼습니다. 어, 담기나? 아, 네.
안 당겨. 너무 작아서.
아, 예.
이렇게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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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컨디션이 저보다.
그냥 같이 해요. 하나, 둘. 그렇지. 어, 지금 좋다. 그래. 그래. 그렇게 하면 옆으로 날아가잖아. 오케이. 팔꿈치 옆으로 가게. 나이스. 그래, 제일 무거운데 제일 잘하네. 여덟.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좀만 더. 셋, 자, 넷. 두 개 더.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도항이 지금 몇 킬로야?
저 지금 칠십팔 킬로그램입니다.
백칠십이에 칠십삼이야?
백칠십삼입니다. 네.
어, 예민하구나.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아, 아.
큰일 날 뻔했네. 어, 백칠십삼에? <laughs> 근데 사람들이 좀 궁금한 게, 어, 나랑 몸무게가 비슷한데 이렇게 왜 이렇게 커 보이지?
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거기에는 이제 이 체지방에 대한 컨디셔닝이 하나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근육이 끝에 지점을 더 잘 건드려서 가동 범위를 넓게 해가지고 separation이 좋아지는 이제 트레이닝이 조금 더 무조건적인 건 아니지만 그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아마 몸무게 대비 보여지는 게 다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지방에서 서울 성장은 쉽지 않잖아요. 마음먹게 된 계기 이런 게 있나요?
아, 일단 성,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곳이라고.
성장이요?
아, <laughs> 아니, 그 뜻이 아니라 <laughs> 성, 성장할 수 있는 곳에 트레이, 제가 업이 트레이너다 보니까 트레이너로서도 성장할 수 있고, 그다음 선수로서도 성장할 수 있고, 어쩌다 보니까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라고 한 것도 코치님이거든요. 좀 인플루언서로서도 성장하고 있는 것 같고, 좀 사실 좀 서울 생활이 쉽지 않은데요. 그만큼 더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 몸도 마음도.
하나, 둘, 얹어져 있어야 돼, 얹어져 있어야 돼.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아홉, 열 개, 좀 더. 쭉, 셋, 둘, 하나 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줘봐. 빼, 빼고 해볼까? 이건 레터럴을.
지금 진짜 땀이 많이 나가지고.
음, 잘 빼면 되지.
아, 제 거 맞죠?
어.
아, 네.
어.
아,
<laughs>
제가 빌려가지고 땀이 많이 나서 제가 갖고 갈게요. 이렇게.
제 땀 냄새 뭐 안 빠집니다.
이거,
막 이런.
네.
<laughs>
뭐가 기분이 더 좋아요? 몸 좋아졌다 vs 얼굴 잘생겼다.
아, 제가, 제가 잘생겼다는 소리를 이제 요 근래 일 년 동안 이제 처음 거의 듣는데, 근데 그것도 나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나는 원래 이때까지 몸 좋다는 칭찬만 받으니까 그게 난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어, 또 얼굴 칭찬도 나쁘지 않네.
어. 어. 너무 팔 구부리지 말고 좀 이렇게 가슴 좀 펴서 옆으로 좀 던지게.
네.
약간 여기서 여기서 가슴 펴서 하나, 둘.
네.
그렇지. 하나. 가슴 더 열어도 돼. 일자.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어, 좋아. 그렇게 해줘. 여섯. 오케이. 일곱. 여덟. Good. 아홉. 호흡 좋아. 나이스. 열 개. 움직임 좋아. 하나. 그렇지. 둘. 좋아. 그렇지. 둘. 그렇지. 깊게 견봉까지 들어가게. 셋. 넷. 내려갈 때 너무 느끼지 말고 방향만 잡아주고 몸통. 그렇지. 몸 정렬해서 기시점 잡아주고. 우, 그렇지. 아홉.
일곱, 나이스. 여덟. 내릴 때 광배 살짝 힘줘. 받아줘. 열. 하나, 둘, 조금. 그치, 셋, 둘, 하나. 오케이. 좋았어. 여기 중간 밑에를 다 공략하는 거예요. 우리 그 로니 콜맨이 이렇게 위에서 하고 밑에서 하고 이 칠칠칠 그 바벨 컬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죠. 위에 중간 아래 다 건드려주는. 근데 이게 시합 때는 되게 좋거든. 일단 칼로리 소모 자체가 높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뭐 한 사오십 개 한 거잖아. 어.
근데 시합 체중이 지금 얼마나 나와요?
아, 한 작년에 칠십삼이었는데 올해 일 킬로그램 정도 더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래서 칠십삼 아니면 거기서 더 플러스 일 킬로그램, 칠십사 이 정도.
어. 그걸 정하지 마.
네.
무조건 작년보다 내가 근육이 커서 몸무게가 더 나갔다 생각하면 안 돼. 작년에 기준에 체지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
네.
지금이랑 다를 수 있잖아.
네.
그래서 그거를 기준으로 잡는 건 별로야.
네.
음.
근데 그러면 본인의 시합 체중을 아는 방법이 혹시 있나요?
좀 빡세게 뺐다고 하면 삼 퍼센트대로 보는 거죠, 저는. 그래도 잘 뺐다 하면 사 퍼센트대 나오는 거고, 오 퍼센트대 이상은 어, 입상권에서는 잘 뺐다고 좀 보기는 좀 그렇고, 어, 그 정도 됐을 때 몸무게가 맞지 않을까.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먹는 거에 따라서 몸에 이제 수분 보유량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 물하고 염분하고 이, 이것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서 몸무게가 확 다를 수 있어서 무조건 그거를 또 내 근육량이 이만큼이다, 몸무게가 이만큼이다가 또 잡을 수 없어요. 너무 변수가 많아요. 그거를 계속 지금 체크를 해줘야 돼. 나 얘기할 동안 많이 쉬었지?
맞습니다.
어.
근데 이게 확실히 세 개 묶어서 하니까 데미지가 확실히 좀
어. 어. 데미지가 좋은 건?
운동이 잘 됐다.
그러니까 네 몸이 좋아질 거 아니야.
맞아.
내가 좋아지냐?
어떻게든 시간 끌려고.
아, 아니, 아니, 아,
어? 난, 어? 어, 이, 당했어. 그, 어이, 잔머리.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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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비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가슴 열면, 쭉, 둘.
네.
일부러 여는 게 아니고, 그렇지. 가는 길을 만들어줘서 그냥 살짝 열리는 느낌만. 좋아. 열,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두 개 더. 하나 더. 오케이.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내 기준에는 훨씬 더 그 잡고 움직이고 결대로 움직이는 게 되게 좋아졌어. 작년에 비해서.
근데 이 컴파운드 세트는 무게 동일하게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기본적으로는 저도 다 똑같이 하긴 하는데 갑자기 너무 퍼포먼스가 떨어지면 좀 줄일 때도 있죠. 그렇다고 올릴 수는 없고.
처음 하는 이게 같은 중량 대비해서 제일 힘든 운동이고, 두 번째 팔꿈치 쓰니까 조금은 더 쉬워지니까 계속 가능하고, 이건 가동범위가 짧아지니까 네, 더 난이도가 살짝 낮아지니까 같은 무게로 해도 네, 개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 맞아. 어, 밑에서만 하니까 더, 더 할 수 있고. 어, 어. 어, 어느 정도 개수가 나오는 거지.
균일하게 똑같이 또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이렇게 했는데도.
그러니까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어깨가 진짜 잘 되면 계속 이렇게 돼요. 이게, 이게 숙여져. 왜 그러냐면은 팔로 내 어깨 근육을 당기는 것 자체가 힘들어. 내 팔의 무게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계속 늘, 이렇게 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공감되는 사람들은 약간 이 정도까지 운동을 해보셨던 분들이고. 근데 다들, 다들 갑자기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아, 괜찮은데, 괜찮, 괜찮은데, 어, 어. <laughs>
저번에 나왔던 서우현 선수도 그렇고 그냥 다 계속 앉아있고 막 그러던데요.
저도 앉을 때도 있지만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이게 아마 더 회복이 또 저는 좋다고 좀 생각을 해요. 이게 전체적으로 회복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근데 저렇게 너무 돌아다니는 거 좀 약간 산만해 보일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가만히 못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가만히 못 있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그렇지. 가만히 있는 게 더 불편하죠.
가, 가만히 있으면 그 아픈 느낌이 더 가가지고.
어, 맞아. 하나, 그렇지. 옛날보다는 다리도 잘 쓰네. 예전에 다리가 쭉 펴져 있었는데. 나이스. 여덟, 자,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둘, 하나 더. 오케이. 좋아. Good. 음. 둘, 셋. 그렇지. 여섯. 딱 듣고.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자, 자, 얘는 견갑 써도 되니까 그냥 확 접어줘 버려. 후면하고. 네. 일곱, 상체 정, 그렇지. 아홉, 열 개 더. 하나, 자, 둘, 자, 하나 더. 오케이.
bent over 하는 거 각도가 조금 세워져 있거든요.
어. 어.
그걸로 측후면을 맞추는 거예요.
네, 이렇게 설명해 줄게요, 이번에. 이 실제로 지금 여기를 측, 측면에 이 뒤쪽 붙어있는 이쪽을 많이 할 거라 이거랑 떨어지는 거랑 그 지렛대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어, 자, 하나 늘릴 때 이게 뚜, 요 라인과 이 덤벨 라인. 음. 쭉. 그렇지. 얘가 상완이 그냥 뒤로 가면 이제 후면이 되는데 옆으로나, 근데 얘는 살짝 이렇게 앞으로 가서 그 궤도가 나오는 거예요. 쭉. 그렇지.
고개는 숙여야 돼요.
이거 숙여야 돼요. 열 개. 하나, 둘, 쭉. 그렇지. 앞으로 던지면서 쭉. 그렇지. 앞으로 던지면서 회전. 각도만 이렇게 쭉 만들어주면 얘는 어차피 중력으로 떨어지는데, 떨어지는데 이게 이렇게 될 거냐 말려있냐 이거에 따라서 이 라인을 내가 이렇게 딱 잡아 뜯어주는 거거든, 이렇게. 어. 근데 이게 이렇게 후면에 걸린 상태에서도 후면이 걸리는 거고, 세팅 자체 여기다 하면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려주면은 요게 딱 걸리는 거고. 어. 그러니까 요게 엄청 중요하잖아요, 요게 상황. 음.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둘, 하나. 오케이. 힘 없을 때에서도 도항아, 더 하려면 여기서 들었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돼.
아.
이렇게 들었다가 뒤꿈치를 이렇게 하면은 더 할 수 있어, 몇 개.
이거 한 세트 하고 벗자. 오.
와, 근데 이, 말하는 이 파트가.
그러니까 뒤에가 완전 지금.
네.
어.
이, 이건 당, 당겨야 되는데.
다섯, 여섯, 일곱. 시작을 이렇게 앞으로 먼저 던지는 게 중요해요. 쭉 던져서 업라이트 로우 같이 쭉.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더. 오케이. 자, 아니, 아니, 자, 자, 다리 써보자, 다리. 자, 하나, 다리 좀만 써봐봐. 하나, 라스트. 다리. 오케이. 지금까지 이도왕 선수랑 어깨, 시즌 어깨. 아, 오늘 어땠어? 잘 됐어?
어깨 운동 잘 됐습니다.
어, 강하게 잘한 것 같아, 나도. 처음 써봤잖아. 인생 처음 어떻게 보면은 팔꿈치 보호대 쓴 거잖아.
네. 네.
어, 그냥 리얼한 느낌 한번 좀 얘기해줘.
어, 일단, 처음 써봤는데, 야, 이거는 확실하다고 느낀 게, 이 수축 지점에서 팔꿈치가 좀 불안함이 훨씬 덜합니다.
어땠어? 음. 어, 어,
항상 이렇게 탁 밀었을 때 팔꿈치가 흔들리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 수축 지점에서 꽉 잡아주니까 좀 더 안정감이 좀 많이 생기고.
어. 그러니까 손목 보호대가 아닌데도 여기서 잡아주는데 그게 약간 좀 있는 거지.
네.
어, 맞아.
전완에도 확실히 힘이 좀 덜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얘를 빼도 그걸 잡, 지지를 해주거든.
네.
어.
네. 생각보다 조금 좀 타이트하게 압박하게 좀 들어와가지고 처음엔 좀 이질감이 들었는데 또 그것만큼 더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어, 근데 이거 이제
어, 어, 네 거지? 미안하다. 어, 어, 어. 마지막 인사.
코치님이랑 좀 어깨 운동을 진행해봤는데요. 역시나 운동이 잘 됐습니다. 몸도 좀 커진 느낌 드는데 마지막에 한번 포징을 한번 해보니까 좀 많이 포징 연습을 많이 해야겠다.
음. 아니, 근데 또 포징도 약간 조금 더 감 잡은 것 같아.
코치님이랑 앞으로 잘 헤쳐나갈
어, 마지막에 잡은 것 같아, 확실하게.
어, 맞습니다. 네.
이랬는데 요랬다가 요래됐습니다.
어, 이도왕 선수 유튜브 채널도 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